가을에 저를 가장 설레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크롭 아우터. 저는 왜 이렇게 크롭이라는 말에 이렇게 막 설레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특히 데이트룩 가을에 아우터 한 가지만 사야 한다면 이 중에서 고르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역대급으로 크롭한 스타일의 아우터를 총 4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팅을 하면서 아우터를 쭉 이렇게 다 입어봤는데 제 3년 유튜버 경험상 이 자켓들을 제가 메인 컨텐츠랑 쇼츠에서 아마 소개를 해드리면 품절이 정말 빠르게 날 것 같은 자켓들입니다. 제 촉은 틀리지 않거든요. 제가 역대급이라고 하면은 역대급이란 겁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브랜드는 제 채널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SEEZ인데요. 미니멀리즘을 베이스로 실루엣과 소재 디테일에 집중하며 컨템포러리 룩을 제안하고 현대적이면서도 간결하고 감각적인 무드를 담아내는 브랜드입니다. 오늘 아우터들을 보면 아, 이 뜻이구나 라는 걸 다 아시게 될 거예요. 처음으로 선보여드리고 싶은 자켓은 오늘 1등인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플랩 트윌 해링턴 자켓. 미디움 사이즈 기준 총장 66.5로 굉장히 크롭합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고급스러운 사선의 트윌 조직으로 원단이 나와서 고급스러운 느낌과 후면부 소매와 몸판에 이렇게 플랩 디테일을 차용하여 조금 더 크롭함을 돋보이게 만드는 디자인이었어요. 밑단 밴딩도 볼륨있게 실루엣을 잡아놔서 제가 오늘 1등 아우터로 뽑았습니다. 레글론 소매를 적용해 자연스러운 실루엣을 연출함과 동시에 클래식한 해링턴 자켓을 현대적으로 SEEZ만의 디자인으로 재해석해서 만든 SEEZ를 대표하는 자켓이 될 것 같습니다. 2way YKK 지퍼는 물론 천연 소뿔 단추를 사용하여 퀄리티에 아낌없이 투자를 하였습니다. 이 너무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개강추 드릴게요. 두 번째로는 헤링본 트윌 자켓. 여러분들 이거는 공동 1등 드리겠습니다. 미디움 사이즈 기준 총장 65로 조금 더 크롭한 기장감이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역시 소재 및 핏이었는데요. 면 헤링본 자카드 소재를 사용하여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만들라고 해도 어려울 만큼 정교한 원단 디자인과 역시 밑단 스트링으로 실루엣을 딱 잡아주며 후면에 액션 룸 디테일을 착용하여서 크롭함을 돋보이게 살려줬습니다. 간절기 아우터에 적합한 16수 두께감으로 제작이 되어 좀 더 추울 때는 니트로 레이어링하여 코디를 해준다면 데이트 시 애프터 신청 못 받으면 그건 당신의 죄, 옷은 죄 없습니다. 그 이외에 2way YKK 지퍼 디테일과 곳곳에 있는 스냅 디테일이 미니멀함 속에 위트 있는 기교를 부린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 자켓이었습니다. 가을에 아우터 정말 많이 사실 필요 없이 이 넷 중에서 하나만 고르셔도 충분히 뽕 뽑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빈티지 워싱 레더 자켓. 미디움 사이즈 기준 총장 64.5로 제일 크롭하네요. 이 옷은 가공을 통해 그 은은한 빈티지 질감의 워싱 레더 소재인데요. 저렴한 비건 레더의 그 흐물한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리얼 레더와 비슷하게 각이 딱 잡혀있는 탄탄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두께감이 두껍지 않아서 간절기용으로 적합한 아우터인 것 같습니다. 어깨 라인이 탁 잡혀있어서 어깨가 넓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도 들고요. 역시 후면부의 액션 플리츠 디테일로 편하게 착용 가능하며 밑단의 비조 디테일과 소매의 지퍼 디테일이 있어서 락시크한 무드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지금 보시면 너무 이쁘죠? 날씨가 춥기 전에 얼른 빠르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wrinkle line 레더 블루종 미디움 사이즈 기준 총장 64.5로 역시 정말 크롭합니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빈티지한 wrinkle이 돋보이는 질감의 비건 레더로 나와서 부담없이 소재 하나로 디자인 포인트까지 줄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미니멀한 앞판 절개 라인과 뒷판 액션룸 디테일, 밑단 밴딩으로 역시 볼륨감 있는 실루엣 모두 크롭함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디자인이어서 저희 같은 키작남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크롭한 자켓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단 두께감이 너무 두껍진 않고 딱 역시 간절기에 적합한 두께감으로 daily하게 날씨가 여기서 조금 더 풀린다면 바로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제가 사실 이렇게 소재로 포인트를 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늘 이렇게 보여드린 자켓들은 딱 데이트 패스룩이라고 하면 알맞을 것 같네요. 저도 올 가을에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할 때 이 4개의 자켓을 돌려가면서 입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강하게 품절 냄새가 나니까 마음에 드신다면 얼른 달려가세요. 날씨가 풀리고 나서는 늦습니다.
Ignoring all the red lights. You're like a jukebox, baby, different song every day. I'm spending.